여러분, 시바이누 지금 엄청난 긴급 속보가 터졌습니다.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가 지금 시바이누를 더 매입을 하겠다고 밝힌 건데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언급드렸던 이런 바이낸스는 지속적으로 시바이누 소각부터 시작을 해서 시바이누의 계속적인 투자를 진행을 해왔죠. 그래서 지금까지 바이낸스가 모아온 시바이누 물량의 개수는 무려 육십일조 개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이낸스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최근에 시바이누가 바닥 구간을 찍고 가장 저렴한 구간에 위치해 있다고 하면서 추가로 오십구조 개의 시바이누를 매수할 것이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바이낸스의 이 같은 공격적인 매집에 시바이누 거래량이 사 점 일조 달러까지 급등하면서 최근래 가장 높은 최고치에 도달을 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세계적인 전문가들은 이제 시바이누 조정 이후에 세 자릿수 랠리가 가능하다면서 본격적인 이 차 폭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시바이누를 통해 백억 부자가 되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들 모두 준비를 했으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되고요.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라고 여러분이 해주셔야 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시바이누에 엄청나게 중요한 소식이 나와서 이렇게 급하게 영상 올립니다. 오늘은 특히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지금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가 굉장히 중대한 발표를 했어요. 시바이누를 더 많이 매집하겠다는 이런 사실을 밝힌 건데요. 제가 저희 채널에서 바이낸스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전해드렸죠. 바이낸스가 최근에 역대급 소각에 참여를 했었고 이전에도 계속해서 시바이누와 협업을 발표를 했었는데 이 소식들도 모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거액의 투자를 계속해서 진행해오면서 중국 자금들의 유입에 대해서도 모두 전해드렸어요. 결국 바이낸스는 밈코인들 중에서도 특히 우리 시바이누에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는데요. 특히 이번에 이 모든 내용들을 뛰어넘는 역대급 소식이 나와줬습니다. 자, 바로 이 내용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바이낸스가 시바이누의 물량을 얼마나 가지고 있냐면 숫자를 딱 봐도 정말 읽기 어려울 정도예요. 이게 얼마냐면 무려 육십일조 개의 시바이누를 보유하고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게 이전부터 계속해서 시바이누를 모아온 물량의 개수예요. 전반적으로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 순 잔액에서 백 퍼센트의 비율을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들 같은 경우에 보유를 해야 하는 이런 양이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어요. 자, 모든 코인들을 다 가져갈 수가 없기 때문에 비율 자체를 적정하게 유지를 해야 하는데 이번에 이 비율을 어느 정도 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으로 이런 발표까지 했는데 시바이누의 비율을 백 퍼센트를 넘기겠다 이렇게까지 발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내용을 보시게 되면 이번에도 바이낸스가 스스로 고래 투자자를 자처를 했죠. 이렇게 고래 투자자를 자처하면서 시바이누를 지속적으로 바닥 구간에서 모아놓은 모습을 보여줬었고 이번에 일 차적인 상승이 나오는 시점에서 오십구조 칠천억 개의 시바이누를 추가적으로 매수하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바이낸스가 이렇게 매집을 하게 되면 말이죠, 어마어마한 양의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같은 개인 거래량하고는 이제 다르게 고래 거래가 들어오게 되면 그 거래량이 바로 나타나게 되거든요. 자, 매수와 매도를 합한 양이 바로 거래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엄청난 양의 매수가 들어오게 되면 이게 결국에는 거래량으로 차트상에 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뒤에서 차트를 보시면서 바이낸스가 들어와서 어떻게 차트 모양이 바뀌게 됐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수치상으로 보시게 되면 시바이누가 사 점 일조 달러, 우리 돈으로 오천오백사십일조 원까지 거래량이 급등하면서 칠 일 만에 최고치에 근접을 한 상황입니다. 지금 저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인 전문가들도 바이낸스의 거래량에 대해서 지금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시바이누 상황이죠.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이 차트 모양에서 기술적 패턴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지금 이동평균선을 모두 뚫어주고 나서 이렇게 삼각수렴을 만들고 있는 상황인데, 보통 우리가 변동성이 계속해서 감소를 할 때 이렇게 위든 아래든 돌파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런 삼각수렴의 끝자락에 위치해 있는 게 보이실 텐데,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되면 보통 거래량이 이렇게 감소를 해요. 거래량이 이렇게 감소를 한다는 건 무슨 의미죠? 고래들이 이렇게 앞부분에 매집을 다 하고 나서 마지막에 어떻게 하나요? 계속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니까 이런 구간대에서 이제 보통 개인들이 많이 털려 나가게 됩니다. 이런 모양이 나오고 나서 이제 라인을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이제 상승 시그널이 이렇게 보통 나와주기 때문에 가격의 변동성이 이렇게 커진다라는 건 지금 주가를 누군가가 계속해서 컨트롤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최근에 대규모 거래가 이렇게 들어온 다음에 방향을 바꾸는 이런 모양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구간 매물대를 소화시키고 나서 이제 슈팅이 나오게 될 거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린 부분입니다. 지금 시장 전략가들도 정확하게 예측을 하고 있죠. 시바이누가 세 자릿수 랠리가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는데 다들 지금 차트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렇게 대시세가 나온 걸 한번 보실 수가 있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이렇게 둥근 바가지 패턴을 만들고 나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 올해 초에 급등이 한번 나와줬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조정 이후에 최근에 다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패턴의 시기 자체가 굉장히 짧아졌습니다. 이때는 거의 이 년여에 가까운 이런 사이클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일 년도 안 돼서 지금 다시 이런 상승 패턴의 흐름이 나와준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게 되면 이제 피보나치 수열에 따라서 이런 급등 가능성까지 이렇게 표시가 된 게 보이실 텐데요. 뭐 백일 퍼센트, 이백오 퍼센트, 육백오십 퍼센트, 그리고 최대 천백십일 퍼센트까지 이렇게 다시 둥글게 말아 올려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시바이누 상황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이 구간대를 지금 일 차적인 시세로 봐야 되고요. 지금의 이 구간대를 이제 이 차적인 시세로 연결을 해서 봐야 된다는 거죠. 이천이십사 년 올해 초에 나왔던 이런 상승 이후에 되돌려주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때 이제 이 차 상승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 차 상승의 시작점이기 때문에 지금이 그 어느 때보다 더 높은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고, 그래서 지금의 구간을 우리는 지금 집중해서 봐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업비트로 시바이누 차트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한 차례 급등이 나와주고 지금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해주고 이런 파동의 흐름을 보여주는 이런 그림이 그려지고 있죠. 특히 제가 이 라인 부분에서 지금 엄청난 매수 물량들이 쌓여있다. 무려 일억 사천만 개의 이런 매수의 벽을 치고 있다. 영상에서 계속해서 알려드렸고 결국 그 라인을 지지하고 반등 보여준 모습 한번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조정을 받고 옆으로 횡보 중에 있는 건데 이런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N자 파동을 그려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작은 삼각수렴 끝에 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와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엄청난 거래량이 터져주기만 하면 이 새로운 박스권 뚫어주고 이전에 보여줬던 이런 사백 퍼센트 이상의 가격대를 시도하는 이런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도 엄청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의 기회다 항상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전 바닥에서부터 홀딩을 해오신 분들은 계속해서 홀딩하고 계셔라. 저는 계속해서 분명 전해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 시바이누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이유들에 대해서도 분명히 말씀을 드린 만큼 이제 확신을 가지시고 폭등이 나오기 전에 여기서 이제 물량 늘리셔서 미리 준비하셔라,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기회마저도 이제 놓치시게 되면 시바이누를 잡으실 수 있는 기회는 더 이상 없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이때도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쭉쭉 상승을 해버려요. 올해 가장 많은 수익률을 안겨준 우리 밈코인 섹터, 그리고 그 섹터의 대장 우리 시바이누의 대폭발은 이미 예정되어 있는 일입니다. 그때가 돼서 이제 남들 큰 수익 볼 때 별 수익 없이 이번 폭등의 축제가 끝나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러니까 저와 함께 예측이 어려운 이번 장에서 대응 잘하셔서 전망이 굉장히 밝은 우리 시바이누의 폭등을 통해 남들보다 더 큰 수익들을 꼭 챙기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모두 시바이누로 백억 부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응원할게요. 자, 여러분들, 저는 흙수저로 태어나서 남들보다 적은 돈으로 코인을 시작했지만 이 원칙 하나를 알고 나서 너무나 쉽고 빠른 시간에 투자 성공을 이뤘습니다. 그래서 저 아니어도 누구나 이 원칙만 안다면 대한민국 일 퍼센트 안에 드는 백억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점점 crypto 시장의 버블이 임박해오고 있는 지금, 남들은 이 원칙을 알아서 수익을 크게 볼 텐데 정작 나는 이 원칙을 몰라서 수익을 못 보게 된다면 많이 억울하겠죠. 정말 경제적으로 어렵지만 그래도 저의 채널을 사랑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한 마음에 여러분이 신분 상승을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원칙과 이 원칙에 맞는 코인은 뭐가 있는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코인으로 부자가 된 사람들 정말 많아요. 지금 이 기사에 나온 부자들은 정말 빙산의 일각입니다. 그런데 코인으로 부자가 된 이 사람들은 어떻게 큰 수익으로 부자가 됐을까요? 저는 장담하는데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이 원칙 때문에 부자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중요한 원칙, 제일 싸게 사서 가장 비싸게 파는 원칙입니다. 방금 여러분들 뭐야, 왜 뻔한 소리 하고 있어 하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의 평단가를 한번 잘 들여다보세요.
바로 높은 가격에 물려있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그럼 우리가 높은 가격에 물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최저점에 있는 종목들을 사는 거죠. 제가 이 원칙을 말하면 다들 안다고 말씀들 하시는데 정작 코인 투자를 하시는 걸 보면 비싼 가격에 사서 물리는 걸 많이 봤습니다. 그저 너도 나도 좋다고 하는 종목에 잘못 들어가면 계속해서 높은 가격에 물리기 쉬운 시장이 됐어요. 지금은 안전하게 낮은 가격에 있는 종목에서 엄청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똑똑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그런 섹터가 있냐고요? 네, 있습니다. crypto 시장의 분위기가 좋든 안 좋든 상관없이 적은 비용으로 부족한 시드는 물론 한 번의 인생 역전의 기회를 주기도 하는 바로 밈코인 섹터가 되겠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crypto 시장이 살아나려는 분위기에서는 정말 그 어떤 섹터보다 폭등의 폭이 제일 큰 섹터예요. 이걸 보시면 올해 모든 코인 섹터의 수익률을 비교했을 때 이 밈코인이 천팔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하면서 일 위를 차지했다는 이런 소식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만큼 모든 섹터를 통틀어서도 압도적으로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섹터는 밈코인만한 게 없다라는 거예요. 특히 현재 crypto 시장의 수많은 지표가 밈코인 폭등장이 임박했다는 것을 가리키는 지금 이미 수많은 밈코인들이 급등을 해주면서 밈코인 강세장이 계속해서 시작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현재 crypto 시장의 수많은 지표가 밈코인 폭등장이 임박했다는 것을 가리키는 지금 이미 수많은 밈코인들이 급등을 해주면서 밈코인 강세장이 시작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밈코인의 대장인 도지코인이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밈코인의 강세를 알리기 시작을 했고, 그러면서 시바이누 역시 상승을 시작하면서 최근 삼십오 퍼센트까지 상승률을 기록했었죠. 이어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와 함께 밈코인의 삼 대장으로 떠오른 페페코인 역시 최근 들어 밈코인 강세장 영향인지 삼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도 현재 밈코인 섹터에서 최상위의 규모를 차지한 코인들이 최근 들어 전부 강세를 보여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거기다 최근 출시된 밈코인들 중에 폭발적인 상승률을 기록하고 엄청난 수익 사례를 만들어내면서 사람들의 주목을 받은 코인도 등장을 했는데요. 바로 전 세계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태국의 아기하마 무댕을 모티브로 만들어낸 이 무댕코인이 있습니다. 무댕코인은 최근 출시가 되고 지금까지 저점 대비 사만 사천 배 대폭등이 나왔고 현재 시총이 삼천사백억 원을 돌파하면서 밈코인 섹터에서 상위권에 올라설 만큼 빠른 속도로 성장을 했죠. 이렇게 빠른 성장의 배경에는 무댕코인의 바탕이 된 무댕의 인기와 함께 무댕코인 자체 커뮤니티가 트위터에서만 오만 명이 넘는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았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 무댕코인의 단돈 백이십구 달러, 우리 돈으로 십육만 원을 투자해서 보름 만에 오십칠억 원의 수익을 챙긴 사람이 있어서 큰 이슈가 되기도 했는데요. 무려 수익률이 삼만 사천 배에 가까운 수익률이었고, 비교를 좀 하자면 피자 네 판 가격을 투자해서 보름 만에 전세계 이백오십 대만 생산해서 판매하는 명품 자동차 기업인 부가티의 최신형 모델 투르비온을 구매할 수 있을 정도의 수익을 벌어들인 것이죠. 특히 밈코인은 이 비트코인이 강세일 때 더 큰 폭등을 보여주는데요.
그래서 지금 밈코인의 강세와 함께 코인 시장을 대표하는 이 비트코인의 상승도 화제가 되고 있고요. 비트코인은 최근 계속되는 상승 추세를 유지하면서 강세를 유지하고 있고, 그에 따라 수많은 알트코인의 강세를 함께 불러오고 있습니다. 거기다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이 매년 시월마다 강세를 보여줬던 만큼 이번 시월달도 비트코인의 가격이 엄청난 상승을 보일 거란 전망도 나와주고 있고, 때마침 비트코인 반감기로부터 육 개월 후에 장기적으로 강세를 보여줬던 이런 역사를 봤을 때 이번에 딱 반감기로부터 육 개월이 지나는 시점인 만큼 비트코인이 본격적으로 강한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심지어 십일월에는 미국 대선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역사적으로 어떤 후보가 당선이 되던 상관없이 비트코인은 미국 대선 전후로 강력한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심지어 이번 미국 대선에 출마하는 트럼프나 해리스 두 후보가 모두 암호화폐를 지지하고 나서면서 미국 역사상 최초로 친암호화폐 대통령이 탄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예전에 미국 대선과는 비교도 안 되는 비트코인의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죠. 이렇게 crypto 시장에 엄청난 대상승 이슈가 남아있는 만큼 비트코인의 상승과 밈코인 섹터의 불장이 함께 찾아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이를 두고 이제 전문가들은 현재 밈코인 강세장으로 접어들고 있다는 전망까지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상승장에 대한 기대가 커질 때 변동성이 큰 밈코인 섹터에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몰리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지난 상반기에 주목받았던 밈코인 강세장을 바탕으로 비트코인이 주도하는 상승장에서 단기간에 고수익을 얻는 방법으로 여러 투자자들이 밈코인을 선택했다는 이런 기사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인 디더블유에프 랩스에서도 상승장에서 손실을 만회하려는 이런 투자자들이 변동성 큰 이런 밈코인에 투자하려다 보니 전반적인 시장에 반등이 나올 때 밈코인이 가장 먼저 상승을 한다는 관점을 제시했죠. 거기다 이천이백억 원의 자산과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운영하는 미국의 초대형 자산운용사 프랭클린 템플턴은 밈코인이 투자자에게 가장 빠른 수익을 얻을 기회를 제공한다는 이런 분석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비트코인이 신고점 일억을 향해 상승하던 지난 삼월에 밈코인도 비트코인과 동시에 함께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밈코인 삼 대장 중 하나인 도지코인은 삼월 당시에 비트코인 상승과 함께 일주일 만에 백오십 퍼센트 급등을 보여줬었고, 시바이누는 같은 기간 동안 더 크게 상승을 해서 일주일 만에 삼백팔십 퍼센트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죠. 이 과정에서 어떤 투자자는 이천이십일 년 사백만 원 투자해서 삼 년 동안 물량을 보유해 오다가 올해 상반기에 밈코인 강세장 때 매도를 해서 십칠억 원의 수익을 챙겨갔다는 이런 기사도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다음으로 거대한 밈코인 삼 대장 자리에 오른 이런 페페코인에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주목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페페코인은 출시가 되고 삼 주 만에 오만 배 이상 급등하면서 단돈 육십삼 달러, 우리 돈으로 삼십오만 원 투자를 해서 백오십억 원을 벌어들였다는 이런 사례까지 나왔었고, 바이낸스 상장까지 이룬 덕분에 엄청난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그리고 바이낸스 상장 이후에 계속되는 하락을 보여주면서 죽는가 싶었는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지난 상반기 삼월에 페페코인은 천삼백 퍼센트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신고점을 달성을 했고, 이때 당시 가격은 저점에서 백육십이만 배에 달하는 수준이었죠. 이때 당시 페페코인은 시가총액이 칠천이백억 원이었는데도 이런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던 거예요. 거기다 팔십삼 달러, 우리 돈으로 십만 원 초기에 페페코인에 투자를 해서 올해 삼월 고점까지 물량을 그대로 보유한 덕분에 천오백억 원의 수익을 벌어들인 사례가 나오면서 사람들에게 엄청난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건 족발 두 세트 가격으로 페페코인에 투자해서 대형 여객기를 통째로 구매하고도 남는 수익을 벌어들인 것이에요. 그리고 솔라나 기반 밈코인 대장 위프코인도 바이낸스에 상장이 된 여파로 올해 상반기에 바이낸스 상장 시점부터 이천 퍼센트 상승을 기록을 했고 저점 대비 삼백육십만 배 폭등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투자자는 삼백십 달러, 우리 돈으로 사십만 원을 투자해서 단기간에 육십육억 원을 챙겼다는 뉴스가 나오기도 했었고, 미국의 대형 투자 회사인 스트라토스도 위프코인을 초기에 투자해 삼백 배 수익을 챙겼다는 게 알려지면서 기관 세력들도 이런 밈코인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는 사실이 드러나기도 했었죠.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이 시월부터 폭발적인 강세를 보여줄 근거들이 모두 마련이 되었고, 지난 상반기에 밈코인 강세장처럼 이번에도 수많은 밈코인이 비트코인의 상승을 따라 급등하기 시작을 했고 밈코인 강세장이 임박을 했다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그래서 여러분께 드릴 밈코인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이 밈코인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이번에 업비트에서 새로운 밈코인들을 상장할 거라는 이런 소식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인 코인입니다. 하나 예시를 보여드리면 페페코인이 업비트에 상장이 됐을 때 상장되자마자 단 삼십 분 만에 엄청난 강세를 보였던 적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업비트에 상장된 밈코인들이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왔던 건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정도이고요. 특히 주목할 점은 일경원의 자산을 굴리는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에서 출시한 알더블유에이 펀드 비들에서 밈코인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드리는 이 밈코인도 알더블유에이 비들에서 투자를 하게 된 밈코인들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 밈코인은 이미 블랙록에서 알더블유에이 상품으로 출시가 거의 확정적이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슈가 터지게 되면 이 코인 정말 최소 몇십만 배 폭등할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꾸준하게 고래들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것을 충분히 알 수가 있고요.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상승 나온 거 보이시나요? 밈코인 특성상 이 정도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도 정말 매수하기 딱 좋은 가격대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 코인 못해도 삼십만 배 이상 충분히 갈 것이다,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들어가는 게 이득이라는 거죠. 거기다 밈코인은 정말 많은 투자금이 필요가 없어요. 삼십만 배 간다고 봤을 때 만 원 투자하시면 삼십억, 십만 원 투자하시면 삼백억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로또 살 돈으로 이 코인에 투자를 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거죠. 여러분의 부족했던 이 시드를 충분히 채워드리고 인생 역전까지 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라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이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공개적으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이 번호에 문자로 업비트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정말 crypto 시장의 상승이 점점 임박해 오고 있습니다. 밈코인 역시 마찬가지고요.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이 기회를 알아보고 성취하는 건 여러분의 몫이에요. 제가 확실한 정보 드리는 만큼 여러분이 이번 기회 꼭 잡으셔서 여러분 모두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때 가서 저 잊으시면 안 돼요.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